안녕하세요, 요리세상입니다. 오늘 고수를 가지고, 아, 고수가 너무 싱싱하고 좋아서 고수를 한 단 사왔거든요. 근데 고수는 그 향채소기 때문에 호불호가 상당히 강한 그런 어, 채소잖아요. 그죠? 고수를 가지고 고수 겉절이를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. 고수가 한 단이거든요. 한 단인데 고수만 하면 너무 향이 세니까 어, 거기에다가 무채, 무를 좀 채쳐서 좀 어, 향을 조금 누그러뜨리게 무채를 좀 썰어 놓고, 양파 사분의 일 개 하고 당근은 색으로 한쪽 어, 썰어서 고수 겉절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한 사 센티미터 정도 고수를 한 잎은 요만큼 버릴 거예요. 숨 죽으면 지저분하니까. 향이 너무 강한 거라서 마늘 오늘 안 넣을 겁니다. 이렇게 해서 한번 무쳐 보겠습니다. 당근하고 양파, 무하고 풋마늘, 멸치액젓 두 큰술 넣었어요. 멸, 설탕, 설탕 한 큰술, 매실액도 한 큰술 넣고 깨소금, 간을 그냥 기본 양념을 하거든요. 고춧가루 두 큰술 한번 뭉쳐 보겠습니다. 좋아하는 사람은 상당히 좋아할 것 같아요. 양념 맛에 취해서 고수 냄새가 약간 죽었거든요. 또 진하게 안 하고 또 마늘도 안 넣고 고수의 어, 본연의 향 때문에 그렇게 간을 진하게 안 했어요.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